안녕하세요. 신통일한국 원로들의 길잡이 Jaehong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원로들의 길잡이 백사십사 번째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어제 십일월 십이일 남북통일을 기원하는 경남 산수원애국회 추계 등반대회가 경남 거창 수승대에서 있었습니다. 기념행사를 끝내고 인근에 있는 우두산에 올랐습니다. 그곳에 우와이짠형 출렁다리로 갈 때 계단 중간중간에 덕담과 건강을 위한 참고 내용의 글귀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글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개인이든 가정이든 기업체이든 어느 단체든 더 나아가 국가든 방향이 중요합니다. 그 방향을 결정하고 인도할 분은 가정 안의 주체, 그리고 국가는 이 국가를 세우고 경영하시는 하늘일 것입니다. 하늘만이 이 나라의 방향을 결정해 나갈 것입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하는 이 말씀을 우리 원로분들께서 함께 새기시면서 오늘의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 신통일한국의 방향은 어떤 것일까요? 하늘이 세우신 나라, 오직 하늘만이 그 뜻을 이룰 수 있고 그 뜻에 부합되는 일이 신통일한국의 방향입니다. 신통일한국과 한민족의 건국이념인 애천, 애인, 애국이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문고인 선화예고의 건학이념은 애천, 애인, 애국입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께서 세우신 선문학원과 언론매체인 세계일보, 그리고 모든 기관기업체, 더 나아가서 가정연합의 생활지표는 애천, 애인, 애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통일한국의 건국이념은 애천, 애인, 애국인데, 애천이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신, 인류의 참 부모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이며, 애천을 따르는 삶이란 자신의 양심을 따르는 삶인 것입니다. 애천이념은 우리나라 건국이념인 경천사상의 구현입니다.
그리고 애인 이념은 인류를 사랑하는 정신이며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심정적 형제관계를 형성하는 것이며, 애인의 삶이란 곧 형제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효도하는 효정의 삶이며, 애인의 이념은 우리나라 건국이념인 홍익인간의 구현입니다. 그리고 애국이념은 우리나라 건국이념인 홍익인간의 구현입니다. 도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애국이념은 나라를 사랑하는 정신이며 더 나아가 온 인류가 형제자매로 서로 사랑하는 인류 한 가족 세계 실현을 이루는 것이며, 창조성을 발휘하여 만인의 복지와 번영에 기여하는 평화로운 공동체를 실현하는 이념이며, 애국의 이념은 우리나라 건국 이념인 광명사상의 구현인 것입니다. 애천 이념은 한학자 문선명 한학자 총재께서 밝히신 신인지 관계를 부자지 관계인 것으로 밝히셨듯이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 자녀가 부모를 그리워하듯 하는 이러한 귀한 정신이며 기본적인 삶의 내용인 것입니다. 애천이념과 경천사상은 하늘을 섬기는 선의 민족, 한민족, 즉 예로부터 한민족은 하늘을 지고한 신적 존재로 숭배하는 경천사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늘을 도덕적 양심의 근원으로 생각하고 자연과 우주의 이치에 따라 조화와 화합 추구를 하였으며, 우리나라의 건국신화인 단군신화에도 경천사상의 표현인 제천의식에 대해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경천사상은 우리 민족의 뿌리이자 전통이며 천손민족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애인이란 널리 사랑을 이롭게 하고 인류를 사랑하는 정신, 하나님을 받들고 모시고자 하는 효정의 마음으로 위하는 삶을 실천하려는 정신인 것입니다. 민주사회의 모든 인간관계의 근본을 하나님을 중심한 형제 자매의 관계로 인식하는 정신이며, 이것이, 이것이 신통일 한국의 애인 이념입니다. 문선명 한학자 총재께서도 종교와 인종을 초월해서 인류를 사랑하시는 정신과 실천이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애인 정신은 지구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는 정신입니다. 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프리카 노예섬을 방문하여 해원식과 새마음 운동을 전개하고 지원할 것을 약속하신 한학자 총재님이십니다.
애국은 조국을 사랑하고 지구촌 전체를 사랑하는 정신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자연 만물을 사랑하는 정신, 창조성을 발휘하여 복지세계를 실현하려는 정신, 이것이 신통일 한국의 애국입니다. 지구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신 문선명 한학자 총재님께서는 애국의 실천으로 해마다 백만 불 이상을 투입하시며 지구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해온 분들을 선발하여 노벨상과 같은 선악평화상을 실행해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애국의 이념이고 정신인 것입니다. 선악평화 사상인 것입니다. 제육 회 선악평화상 수상자들입니다마는 세계 인류 평화 또는 기후변화에 대한 대책으로 추진하고 그 성과가 있는 분들에게 주는 노벨상과 같은 큰 상을 제정하여 매년 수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종과 종교를 초월하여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만 볼지라도 문선명 한학자 총재님의 삶과 그 정신은 애천, 애인, 애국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만이 아닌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도 원로가 없었다면 대한민국이 없다는 양무, 원로, 시무, 대한 이 희호를 보시고 하늘에 살아계셔 우리 대한민국을 역사하시고 함께하고 계심을 확실히 하시고 오직 대한민국을 세우신 하늘만이 이 나라의 진정한 방향을 결정하실 뿐임을 아시고 거짓 선동, 권무술수, 중상모략을 일삼는 모래와 같은 여론몰이나 위정자들의 선동에 부안해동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런 자들을 척결하거나 바르게 인도하셔 나라를 지키시는 원로 지도자님들이 되실 당부드립니다. 또한 우리 원로들께서는 자존감을 가지시고 우리 원로, 원로들이 없으면 가정도 나라도 세계평화도 미래도 없음을 아시고 환절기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고 천손민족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해 오신 문선명 한학자 총재의 애천애인 애국의 정신과 그 삶에 대하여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원로들의 길잡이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백사십사 번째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